뭐를 찝어야 되겠노? 요도 대구 못지않게 덥다. 물 색깔 고장났다, 고장났어.
입추와 처서가 지났지만 여전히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 촬영은커녕 낚시도 하기 싫은 날씨에 경기도 바로 앞까지 올라온 추적자. 이 끔찍한 수도권 필드에서 체면치레나 할 수 있을런지 원.
chatterbait로 간다. 어, 구름 딱 좋아. 제발 딱 세 시간만. 오케이.
수도권의 대표 필드 아산호에서 여섯 번째 추적을 시작한다.
우이구. 스타트가 좋습니다. Chatterbait로 간다. 수심이 억수로 얕네. 드디어 수도권 angler분들이 많이들 가시는 필드로 왔습니다. 여기는 충남 아산에 있는 아산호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덥습니다. 물색은 예상했던 대로 개똥 같고 날은 덥고, 이럴 땐 새물 유입구가 정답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딴짓거리 안 하고요, 무조건 새물 유입구, 그래도 맑은 물이 들어오는 그런 곳들 위주로 공략을 해볼 겁니다. 낚시를 오래 하신 분들은 사실 다 아시겠지만 우리 또 뉴비 여러분들은 새물 유입구 어딘지 모릅니다. 아까 보니까 저자저 맹탕에 물도 안 나오고 이런 데서 낚시하시는 분들 꽤 계시던데, 야, <laughs> 그거가 하루 종일 해도 고기 안 나오거든요.
아, 그게 물이었어요. 난 잔디밭인 줄.
그래서 고기가 붙을 법한 새물 유입구 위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름 딱 좋아. 제발 딱 세 시간만. 오케이.
어이구,
이렇게 쉽게 낚을 거라곤 미처 생각 못했는데 이게 돼버리노.
스타트가 좋습니다. 야, 이게 윗동네 배스가 별거 없네. 윗동네 배스도 도착하자마자 한 마리 잡고 시작합니다. 녹조가 심할 때는 역시 새물류 입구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차차 쉽다 쉬워. 수도권 배스 그래 어렵다 카더마도.
아야, 그건 하지 말라고, 미친놈아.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놈의 입이 만악의 근원이라고. 그 기고만장한 어깨뽕이 언제까지 지속될까?
더 나올 것 같다. 저기 딱 저기 딱 꺾이기 시작하는 지점, 저기 던져갖고 바닥에 딱 붙여가 천천히 최대한 바닥, 아이고, 바닥을 끌고 오다 보면은 여기 드러나 있는 브러쉬들 있죠. 물 위로 올라와 있는 요 브러쉬들이 물속에 좀 잠겨 있습니다. 물속에 잠겨 있는 브러쉬 줄기를 똑똑똑똑 따다 보면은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무조건 요런 수로처럼 수로 폭이 좁은 곳은요, 일직선으로 쭉 뻗어 있는 라인보다는 꺾이는 자리가 좋습니다. 무조건 꺾이되 나무도 있고 브러쉬도 있고 무조건 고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저기는. 거기다가 새물 버프까지. 또 새물이고 하니까 베이트 fish도 애법 들어와 있어서 오늘 좀 편안하게 꿀 빨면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다. 딱 요렇게 캐스팅을 잘못해서 나무가지나 브러쉬 위에 라인을 걸었다고 해서 브러쉬 위에 라인을 걸었다고 해서 아! 당황할 필요 없다고. 제자리에 걸쳐놓고 깔짝깔짝하면 나온다고 말하려고 하는데 진짜로 나오네. 아, 아,
아니, 소리가 좀 묵직하던데.
아 사이즈 괜찮은데 진짜? 하, 다시 간다. 제자리에서 호핑을 줬거든. 라인을 브러쉬에 딱 걸쳐놓고 위아래로 까딱까딱거리면서 배스가 오래 볼 수 있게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오. 오케이. 아, 역시 생각한 대로 됐어. 아!
이것도 생각한 데 포함되는 거예요?
예. 하. 근데 뭔가 확실히 <laughs> 아니, 잠깐만. 오, 오, 왜 카노? 잠깐만 있어, 있어. 딱 그래도 뭔가 팁이 좀 생긴 것 같아, 지금.
일부러 브러쉬에다가 라인을 걸쳐놓고 제자리에서 까딱까딱거리고 있으니까 바로 땡긴 거거든요. 제가 예상한 대로 얘들이 지금 먹을까 말까 고민하는 거야. 지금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줘버려야 돼, 얘들한테. 한창 고기가 안 나올 시간이거든요. 피딩이었으면은 고민 안 하고 바로 때렸을 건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두 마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난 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근데 요 애들 사이즈가 좋다잉.
나 안 괜찮아.
경상도 아들이랑 다르네. 먹을 게 많은가벼. 사이즈가 좋아, 전부 다. 그렇지. 오, 사이즈 좋아. 와, 내가 지금 높은 데 있어서 자꾸 뜬다 이거. 으쌰. 와, 낚시하기가 그렇게 어렵다 하더만은 이거 별거 없구만은.
건드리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삼십오 도거든요. 와, 여기도 대구 못지않게 더운 것 같습니다. 사람이 자꾸 오락가락한데 확실한 거는요, 일정하게 액션을 주기보다는 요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하는 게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차.
금세 만난 두 번째 배스. 오늘따라 좀 멋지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다.
딱 생각한 대로 액션을 줘가지고 생각한 대로 런커를 잡으면 성공하는 거다. 왠지 저번에 충남에서 고생했거든요. 오늘은 복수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지금.
작년부터 유난히 폭염이 오래 지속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충남을 오겠다기에 걱정을 많이 했건만 오늘은 어째 성공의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라고 하자마자 또 이러고 있네.
아이씨, 큰일 났다. 이거 봐, 이렇게 걸려도 다 탈출을 한다니까 지금. 카이젤리그 쓰지 말고 지를 계속 써달라는 거지. 제가 이제 배스랑 교감하는 걸 떠나가지고 루어랑 교감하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어, 어. 계속 걸리는데 계속 빠져. 오늘 채터가 맞다 내가 봤을 때. 집에 갈 때까지 채터만 써야지. <laughs> 지금 카이젤리그 써도 고기 안 나온대. 채터 써야 된대. 이씨.
어? 야, 이거, 이거 쎄한데?
깝죽거리는 꼴이 보기 싫었는데 꽃이다.
어? 어? 펀칭을 해볼까? 아이씨, 아이씨. 나라! 나라! 아, 와이카노? 그는 좋은 채터였습니다.
순식간에 채터를 두 개나 날려먹은 추적자. 촬영을 하면 할수록 손해만 보는 피디놈이다.
야, 다섯 번밖에 안 던졌잖아.
내 거 아니야. 몰라, 나는. <laughs>
어쨌거나 이곳의 여건을 보면 아직은 몇 마리 더 나올 분위기. 펀칭으로 조금 더 깊숙이 찔러보기로 한다.
텍사스 리그로 간다. 이제는 찔러서 쑤셔 넣어가지고 잡아야 되겠어. 박혀있는 애들 밖으로 나와가지고 물게끔 꼬시니까 내가 허파 뒤집어져가지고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이제. 씨. 오케이. 아! 아! 살짝 건드렸다 뺐어. 오케이. 역시 안 나오면은 쳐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아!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궁차. <laughs> 아! 아까 전에 제가 고기를 chatterbait로 걸었을 때 쓰러져 있는 브러쉬 위에 라인을 걸쳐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깔짝깔짝거리는 거에만 반응을 좀 잘해줬더라면 요번에는 텍사스 리그로 아예 그냥 쑤셔 넣은 겁니다. 고기 입 앞에까지. 아, 다행히도 제 예상대로 브러쉬 깊숙한 곳에 박혀 있다가 입 앞에 루어가 떨어지니까 바로 받아 먹어줍니다. 자차
이번에도 유효타 한 마리 추가해냈다. 폭염특보가 발효된 채 촬영한 게 처음은 아니지만 이곳은 아산호다. 나무 그늘 하나 존재하지 않는 그야말로 땡겨. 덩어리 녀석들이 있을 만한 조금이라도 시원한 곳을 찾아야만 한다.
가자.
가자! 새물이 두 발인데? Chatterbait로 간다.
조금 더 멀리 던져야 되겠다. 너무 가까우니까 뜬다 자꾸 루어가. 아까랑 최대한 비슷한 조건. 누워있는 브러쉬 똑똑똑똑 따고 당겨야지. 아이씨. 오케이, 입질했다.
샘물 입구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나 붙어있는 귀한 스팟. 샘물의 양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듀얼 코어인 만큼 기대가 되는 곳이다.
저기 무조건 고기 있겠는데? 진짜 웃긴 게 무조건 고기 있겠다 싶은 자리 들어가면은 또 때리긴 때려요. 희한하네. <laughs> 오케이. 아! 일단은 패턴을 파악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똑같습니다, 패턴. 물속에 누워있는 브러쉬들 똑똑똑 따고 다닐 때 순간적으로 리액션 바이트. 아, 근데 지금 입질이 억수로 약았어요. 막 못 먹을 그런 사이즈들은 아닌데 예민합니다. 입이 너무 짧아요. 오늘 희한하게 고기가 자꾸 빠지네. 경상도 촌놈 왔다고 텃세 부리는 거요? 뭐요? 응? 입에 잡아였으면 확실하게 잡아야지. 왜 자꾸 뱉고 그래? 아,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이거 안 빠질 것 같은데?
이번 채터는 본인 거.
와, 이거는 빠지는 거 아니다. 씨. 에이! 내 채터!
꽃이다 꽃이요.
쉽게 가자! 칼질리그 가지고 올게. <laughs>
사실 따지고 보면 샘물이 샘물은 아니다. 가까운 지류인 둔포천의 상류에서 농경지를 지나 들어오는 당근받은 중고물. 이곳의 물도 녹조가 끓는 뜨거운 물이니만큼 이 샘물 유입구는 사실상 택배 거래를 했는데 벽돌이 온 것과 다름없다.
일단 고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조건이에요. 샘물 유입구에, 나무에. 어?
이 사실을 모르는 댕청한 대구 촌놈은 헛된 희망의 채비만 날려먹는 중이다.
아,
뒤늦게 눈치를 채고 아예 최상류 수로로 달려가보는 추적자.
뭔가 제가 원래 수로 같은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딱 이뻐. 발판도 좋고, 그리고 바로 앞에 아파트 단지들도 보이고, 내가 만약에 이 동네 살면은 맨날 여기만 올 것 같은데 진짜?
네가 매일 와봤자 안 주면 그만이야. 완벽해 보이는 대부분의 필드들이 그러하듯 배스의 비늘 한 장 찾아볼 수 없는 이곳.
의외로 샘물에 고기가 거시기하다잉. 야, 근데 진짜 완전 교과서 같은 필드긴 하다잉. 샘물에 브러쉬에 폭은 또 좁고 바글바글하게 생겼구만.
그렇게 열심히 발품을 팔며 맑은 물을 찾아 헤매봤지만 결국엔 시간만 허비한 추적자다.
이런 포인트들은요, 고기들이 박혀있는 자리들이 뻔합니다. 뻔한데 이상하게 그 뻔한 자리들이 잘 안 나와요 오늘. <laughs> 오히려 본류 쪽이 더 나았나 봐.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돌았을 때 새물이 있고 수로 폭 좁고 이러면은 다 쉽게 쉽게 풀릴 거라 생각했는데 반대인 것 같아요. 차라리 제가 봤을 때 피딩을 그나마 고기를 많이 확인을 했던 제일 처음 시작했던 곳들 위주로 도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우야든동 피딩은 봐야 된게, 피딩이라서 베이트 fish가 뻐끔뻐끔하는 건지 들어온 건지 원래 있었는지 알 수가 없네. spinnerbait로 간다. 베이트 fish들이 저렇게 뒤집어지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물 속에 뭔가가 있다는 거거든. 하루 종일 돌아다닌 곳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고기를 확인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새물이 들어오지만 유속이 빠르지 않으면서 고기들이 박혀있기 좋단 말이지. 아유. 하, 근데 어째 사이즈가 갈수록 작아지는 것 같다. 정답은 역시 진동이랑 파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역시나 활성도 차이가 크게 나고 있었다. 사실 이곳도 둔포천에 물이 들어오긴 마찬가지인데 유량이 많아서 상황이 좀 나은 걸까? 베이트 fish의 활성도부터 다른 곳과 확연히 달랐다.
근데 진짜 웃긴 게 저 끝에는 수면이 잔잔한데 여기만 그러네. 여기만.
태양이 저물어가기 시작하고 드디어 오후 피딩 타임이 시작됐다.
카이젤릭으로 간다. 카이젤리그가 들어가 보면은 답이 나오겠죠? 카이젤리그를 집어넣었는데도 반응이 없으면 저거 배스 아닙니다. 물속에 배스 아닌 무언가가 있는 겁니다.
생각만큼 spinnerbait에 반응이 없는 녀석들. 활성도가 갑자기 죽었다기보단 공략층이 달라졌을 거라 생각한 추적자다.
라인을 브러쉬 위에 걸쳐놓고 위아래로 까딱까딱 거려보자. 되겠지 이번에도. 일단 진동은 또로록또로록 하고 느껴지거든요 지금. 또로록 또로록. 오케이. 오! 오! 그렇지. 니들이 카이젤리그를 안 먹고 나오면은 너는 배스 아니다. 씨. 있어야지 그래. 어허. 어. 역시. 아야야야. 아, 오늘 진짜 힘드네 오늘. <laughs> 날씨가 더워갖고. 아, 바닥에 완전 바짝 붙여놓고 액션을 살살살살 줬습니다. 살짝 가볍게 shaking 해주는 정도로만. 이럴 것 같으면은 차라리 no sinker를 한번 써볼까. <laughs> 아, no sinker hopper 디비져갖고 못 쓰겠는데. 일단은 잡았습니다. 차차. 여기서 제가 아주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냥 새물 유입구, 브러쉬, 그리고 수물나무 이거 하나만 본다고 바닥 지형이 어떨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었습니다. 바닥에 완전 붙여서 완전 붙여가지고 가볍게 shaking 해주는 정도의 입질이 이렇게 들어올 줄 알았으면은 좀 더 쉽게 갔을 텐데, 바닥에 붙이니까 급격히 입질 빈도가 늘어난 느낌입니다. 절대 띄우지 않고. 역시 바닥이었어. 와, 근데 <laughs> 아!
같은 필드라도 환경적 요인은 시시각각 달라진다. 아무리 뛰어난 고수라도 그러한 자연의 변화를 모두 알아챌 수는 없는 법이다. 그저 이것저것 계속 시도해보는 수밖에.
아, 나 힘들대.
<laughs> 사이즈 봐라, 씨. <laughs> 미치겠네. <laughs> 근데 이게 와 이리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laughs> 아, 나.
채터를 먹던 녀석들이 스베에만 덤벼들더니 바닥에 웜이 아니면 쳐다도 보지 않고 뒤돌아서니 이번에는 수면을 바라보고 있는 게 바로 배스다.
가자.
한 마리만 저 잡아보자. 혹시 모르잖아. 그럼 더 해보자. 왜 카로 저거부터 그래.
좀 키워보든가.
아, 기다려 보이소. 그래. 그게 뭐 내 맘대로 되나 그래 그게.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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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우와!
많이 커졌어. 많이 커졌다. 많이 커졌다. <laughs>
회수하는데 거의 버닝 기법에 가까운 상태로 회수하는데 그걸 바로 탑에서 때린 겁니다. 우와, 봤죠? 내가 한 마리 더 잡고 가자 했지? 그냥 가서 왜 와버렸노 그래. 어, 좋아. <laughs> 차차. 어. 제가 오늘 있었던 새물유입구는 충남 아산시 영인면 창용리 구백구십 다시 삼십사 번지입니다. 이 주소를 기준으로 낚시가 가능한 구간을 찾아보시면 초보자분들도 즐길 만한 괜찮은 코스가 나올 겁니다. 원래는 제가 다 돌아보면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날씨가 진짜 미친 듯이 덥고 햇볕에 댈 것 같이 뜨거워서 영감님은 일사병으로 쓰러질 뻔했습니다. 이온음료 몇 통 먹이고 계속 해볼라 했는데 그것도 쉽게 안 풀리더라고요. 늘상 낚시가 잘 풀릴 순 없지만 벌써부터 이래가 되겠나 싶습니다. 좀 있으면 턴오버 올 끼고 좀 있으면 겨울 금방 올 것 같은데 절단 났네요. 아무튼 충남만 오면 망하는 경상도 one tool, 카이젤 one tool 잔챙이 전문 추적자는 이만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쿨타임 차면 충남으로 돌아온다. 그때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laughs>